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별거 다 말해주는 최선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새해 좋은 기운들 갖고 계신가요? 신년 새해가 되면 다들 많은 계획들을 세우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 그 다음에 새해 일월 일일 날 작년의 일들을 좀 되돌아보고 다가올 새해를 위해서 어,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면서 작게나마 또 신년 이천이십일 년을 어, 계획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계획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 유년 시절에 부모님들이나 또 선생님들을 통해서 일 퍼센트의 영감을 가지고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을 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어, 에디슨의 명언이기도 하죠. 그 얘기처럼 이십 대 중반, 이십 대 후반까지는 무던히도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 어, 그러니까 그 노력을 어마어마하게 한다고 해서 과연 그 결과가 다 좋았느냐, 노력의 양보다는 성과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신년에 계획을 세우는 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푼 꿈과 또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계획들을 짭니다. 하지만 또 연말이 되고 되돌아보면 그 계획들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을 또 알게 되죠. 좀 더 일찍 이제 사업을 시작을 이제 하다 보니 그런 그 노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좀 다른 생각을 좀 해보는 경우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옛 어른들이 자주 이제 말씀하셨던 것 중에 또 하나가 운칠기삼이라는 얘기가 있죠. 운이 칠십이고 노력이 삼십이다. 이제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넘어서 이제 오십이 되어 가려고 하는, 어, 이런 시기를 조금 살아보다 보니까 일 퍼센트의 영감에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 성공의 길이기보다 운이 칠십이고 노력이 삼십 퍼센트인 운칠기삼에 대한 공감이 좀 더 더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노력을 하지 말아라 라고 들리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오히려 그 찾아오는 운을, 이게 운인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을 갖고 있어야 되기도 할 것이고, 또 그게 운으로 왔을 때 그것을 오롯이 내 것으로 또 하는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노력에 있어서의 중요한 역할. 저는 개인적으로 계획이라는 것이 너무 완성도에 두는 것보다는 준비의 과정에 부분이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계획을 짤 때 많은 분들이 주로 이제 한적한 곳, 자신의 개인 뭐 방에서나 또는 뭐 사무 공간이네 본인이 친숙한 공간에서 이제 계획들을 많이 짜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그 계획이라는 것도 결과적으로 보면은 사고의 방법이기 때문에 계획을 짜는 부분에 있어서는 낯설은 환경과 낯설은 상황들을 만들어서 우리 사고의 방식을 좀 다른 부분으로 좀 쓰여지게 하면 어떨까. 익숙해져 있는 상태에서의 머리가 사고하는 것과 낯설은 환경에서 우리가 사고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차이가 굉장히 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외국에 나가는 것이 휴식을 위한 부분으로도 쓰여지긴 하겠지만 또 한편으로 봤을 때는 그 낯설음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는 평상시에 굳어져 있는 감각 기능을 이 낯설음을 통해서 열게 하는 리프레시가 될 수 있는 역할로서의 부분, 그래서 그런 낯설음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하는 부분들을 많이들 활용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 역시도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또 준비하거나 할 때는 일반적으로 상황적인 것들이 좀 낯선 환경의 부분에 많이 듣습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저녁에 아무도 없는 골목길을 걸어서, 특히 내가 평상시에 뭐 출퇴근을 한다든지 장을 보러 간다든지 하는 생활 반경 안에 있는 형태의 공간보다는 내가 주로 가지 않는 공간을 이용해 본다든지, 또는 집 앞에서 버스 정류장을 가서 아무 버스나 타고 그 버스의 종착지까지 한번 가보는 거예요. 내가 경험해 보지 못한 상황들이라든지 뭔가 낯설은 상황들을 의도적으로 만들다 보면 인간의 생존 본능에 의해서 모든 감각 기능들이 살아가기 위해서, 이 위기의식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뎌졌던 것들이 이제 녹아나면서 우리 사고의 측면에 있어서도 다양한 사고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죠. 이런 환경을 토대로 해서 뭔가 계획을 짠다면 늘상 반복되어져 있는 형태의 사고에서의 계획보다 훨씬 더 좋은 생각들을 좀 정리할 수 있고 또 끄집어낼 수 있다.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계획을 짤 때 보면 대부분들이 뭐뭐 하겠다 또는 뭐뭐 하지 않겠다로 이렇게 계획을 목표와 좀 착각하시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목표는 결과인 거고요. 계획은 그 결과를 위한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목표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과정을 만드는 것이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계획을 세우는 것을 목표를 세우는 것으로 혼돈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운다는 것은 목표를 위한 과정들을 만들어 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계획을 잡는 것이 조금 더 용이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계획을 짜시는 데 있어서 항상 그 계획이 완벽해야 된다라는 부담감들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앞에 얘기 드렸던 목표라는 것으로 계획을 잘못 어, 생각하시다 보니 이 목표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부분을 우선시하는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히려 과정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최선보다는 차선들을 만들어서 plan B, plan C, plan D를 오히려 만드시는 것이 이 계획대로 그것을 어, 이루어가는 부분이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또 해봅니다. 계획을 세울 때 우선 이전 상황들을 한번 우리가 돌이켜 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 제가 잠깐 뭐 얘기했듯이 지나온 해, 뭐 이천이십 년도에 한 해가 어떻게 내가 보내왔고 어떠한 부분들이 부족했고 또는 어떤 부분들이 어 내가 굉장히 잘하고 수월하게 이루어졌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돌이켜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조금 개선해보고 또는 내가 잘했던 부분을 조금 더 어 신경 써서 더 잘 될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을 생각해보고 시작한다면 그것도 좀 쉽게 우리가 계획을 어, 세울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작은 성공들이 좀 반복되어야 우리가 그 계획을 성취해가는 데 있어서의 만족감, 그래서 그것이 지속적으로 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결과적인 입장에서의 목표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어, 먼저 가지다 보면 사실 그 결과라는 부분이 항상 저 멀리 있다 보니 쉽게 이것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죠. 작심삼일이라고 해서 계획 세운 삼 일날 이후서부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그런 이제 부분들이 반복되지 않게 하려면 짧게 짧게 작게 작게 이렇게 과정들을 만들어서 그 작은 거 하나하나가 이루어지는 성취감을 느끼고 그것을 토대로 꺼지지 않는 의지와 열정들을 계속해서 가지고 만들어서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데 있어서도 분명히 좋은 이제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계획은 되게 다들 열심히들 세우셔요. 특히 이렇게 연말 연시가 되면 모두가 다 갑자기 계획적인 삶을 사시려고들 하시는데 오히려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들이 실행이 안 돼서 결과에 다다르지 못하는 이제 부분들이 있죠. 계획을 세운과 동시에 나는 이것이 실행되어야 된다. 그래서 생각은 천천히 하되 실행은 빠르게 하라는 말이 있듯이 세워놓은 계획이 완벽하게 만들어져서 그 완벽한 것을 내가 엄격하게 실행하겠다라는 강박관념을 가지시는 것보다 약간 내가 조금 부족하고 완벽한 계획이 아니더라도 그 계획이 정해지고 나면 우선 실행해 보면서 B 플랜, C 플랜, D 플랜들을 또 적용해 보고 또 그거에 따라서 자유롭게 수정 보완도 해가면서 하시는 것이 어, 부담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프로젝트들을 진행하다 보면 수많은 어, 계획들과 기획 안에서 어, 업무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초창기 때는 굉장히 꼼꼼하고 완성도가 높은 완벽에 가까운 계획을 수립하고 그것을 수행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오히려 이제 이 일들을 진행해 보고 나서 느끼는 것들은 계획했던 것처럼 백 퍼센트 이루어지지는 않더라. 오히려 돌발 상황과 또는 변수가 생겼을 때 이것을 얼마나 잘 어, 극복해 나가느냐가 결국은 이 결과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부분이었더라라는 생각이 어, 들더라는 거죠. 이천이십 년 힘든 시기 고생들 많으셨고 그 노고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계획하시는 일들 하나씩 하나씩 잘 성취해 가셨으면 좋겠고, 저도 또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다양한 어, 영상, 또 다양한 이야기, 다양한 주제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어, 하려고 많은 어, 구상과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제가 이 유튜브에 어, 적응이 좀 안 돼서 조금 뭔가 낯설은 부분들이 좀 있긴 한데 빨리 적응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더 친숙하게 유익하고 재미있고 새로운 이야기거리들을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별다선생이었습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